이 동그라미 두 개도 아까처럼 칭차집합이죠. 어, 어디가 되는 거예요? 여기에 해당하는 데죠. 요, 요쪽, 요쪽. 음, 좀 크게 그려보면은 A 빼기 B가 여기고요. B에서 A를 뺀 데가 여기죠. 얘가 의미하는 데가 어디라고요? A를 색칠하고요. A를 색칠해보고 그 다음에 B를 색칠해 봤을 때 어, 여기는 한 번 색칠돼 있고 한 번, 여기는 두 번 돼 있고 여기는 영 번. 그러니까 한 번, 홀수번 색칠돼 있는 데를 어, 따져 달라는 거죠. 홀수번 색칠된 데. 그럼 이 동그라미서부터 한번 해볼게요. 요 가로에 있는 것서부터. 자, 요 가로를 요걸 계산하면 어디예요? A 색칠하고 B 색칠하고 한 홀수번 색칠된 데가 여기라고 그랬죠? 어, 요까지 계산한 데가 이것이에요. 그 다음에 A를 색칠 한번 또 하래요. 자, 요거가 된 게, 요, 여기 가로가 계산된 게 여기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A를 색칠합니다. A를 색칠합니다. A를 색칠해 보면은, 자, 그럼 이제는 지금 색칠된 횟수를 한번 보여요. 여기는 영 번이고요. 여기는 한 번이고, 여기는 한 번이고, 두 번이죠. 그러니까 홀수번 색칠된 데가 여기죠. 여기. 여기죠. 색칠된 데가 여기죠. B만 되겠습니다. B가 되겠죠. 그러니까 B가. 자, 다시 한번. 자, 여기는 뭐가 된다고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뭐였다고요? 여기였죠. 음, A 색칠하고 B를 색칠하는데 홀수번 색칠된 데가 여기죠. 어, 일단 요, 요, 여기 계산이 됐어요. 요거를 계산하고 그 다음에 요거하고 동그라미 두 개의 A니까 요거가 요거랑 요거 해놓고 A를 한번 더 색칠 한번 해주면은 그럼 여기는 두 번이고 한 번이고 한 번이니까 우리가 원하고 원하는 답은 홀수번 색칠된 데 여기가 되겠다라는 거죠. 여기가 어, B만 되겠습니다. 오십오에 이 번이 되겠습니다.